여기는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경복궁 앞에 있는 미술관이 되겠습니다.
We sincerely wish all the happiness in the hearts of every visitor. Please continue to show interest in the National Museum of Modern and Contemporary Art of Korea.
기대하기.
Thank you.
Dreaming. 내게 기대요. 내게 기대요라는 벽에 크게 그려진 그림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기대는 방법을 가장 먼저 학습한다라는 그런 글귀가 있습니다. 저기 위에는 내게 기대요 그림이 있고요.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경복궁 앞에 있는 현대미술관. 기대하기, 내게 기대요. 기대하기. 전시장이 벌써 거의 끝날 때가 됐습니다.
전시 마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시 마감해주세요.
거의 끝날 때가 됐습니다.
우리의 몸은 서로 다르다. 다른 몸이 미술관이다. 다양한 몸이 모이는 미술관에서 우리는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경복궁 앞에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거의 끝날 시간이 됐습니다. 경복궁 앞입니다. 국립현대미술관 나가는 중입니다.
전시 방식이 엄청 획기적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기 그 보관함에 저희 가방.
국립현대미술관. 국립현대미술관은 경복궁 앞에 있습니다. 수요일하고 토요일은 밤 9시까지 전시를 한답니다. 6시부터 9시까지는 무료 전시가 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네, 현대미술관 바깥 풍경입니다. 바깥 풍경이고 2층에서 바라본 밑에 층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상설전시, 서울 상설전 현대미술관 하이라이트라고 해가지고 25년 5월 1일부터 한다고 그래요.
National Museum of Modern and Contemporary Art 서울 갤러리 1, 2. 벽이 뚫렸습니다. 벽이 뚫렸어요. 국립현대미술관 시간이 여기 있습니다. 월화목금 일요일은 10시부터 6시까지, 수토요일은 10시부터 9시까지입니다.